7. 교재연구 도형과 측정. 개념 30. 공리적 방법, 귀납적 추론과 연역적 추론. 공리적 방법. 인간이 직관적으로 자명하게 참으로 인정하는 사실을 공리와 공준으로 상정한 다음 공리와 공준으로부터 다른 모든 수학적 명제를 이끌어내는 방법이다. 연역적 추론. 정의, 공리, 공준, 이미 참이라고 알려진 성질 등을 이용하여 새로운 참인 명제를 이끌어내는 것을 뜻한다. 귀납적 추론. 실험, 측정, 관찰, 구체적 조작 등을 통하여 몇 가지 사례에 대해 어떤 명제가 참임을 보인 다음에 이 사례가 속한 전체 범주의 대상에 대해 그 명제가 참임을 주장하는 것이다. 개념 31. 종합적 방법과 분석적 방법. 종합적 방법 관련. 종합적 방식. 공준이나 공리, 정의에 근거하여 가정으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내는 선형적 방식. 종합적 방식만으로 지도하는 것의 문제점. 종합적 방식만으로 지도되는 증명은 증명이 어떻게 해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었는가를 학생들에게 이해시킬 수 없다. 종합적 방식은 유클리드가 원론을 저술하는 과정에서 경험하였을 무수한 수학적 추론 과정을 보여주지 못하고 다만 수학적 사고의 결과만을 세련된 형식으로 제시하면서 고상하고 우아한 표현 방식을 보여줄 뿐이다. 분석적 방법 관련. 증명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결론이 참이기 위해서 우선 만족되어야 할 선행 조건을 탐색하는 과정이 필연적으로 먼저 일어나야 한다. 이와 같이 결론에서 시작하여 그 결론이 참이기 위해서 성립되어야 할 선행 조건들을 거꾸로 올라가면서 가정과 연결시키는 방식을 분석적 방식이라고 한다. 파푸스가 언급하는 분석법은 결론이 참인 것으로 인정하고 참으로 인정한 결론의 충분 조건 또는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명제들을 계속 찾아감으로써 이미 알려져 있는 것에 도달하는 것을 의미한다. 개념 32. 비유클리드 기하. 평행선 공준 대신에 다른 공준을 내세워 얻게 되는 새로운 기하 체계를 비유클리드 기하라고 한다. 비유클리드 기하의 출현은 집합론의 형성과 함께 수학 기초론에 대한 논쟁을 촉발시켰다. 쌍곡기하. 유클리드 기하의 평행선 공준과 동치 명제인 평면 위에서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A를 지나고 직선 L과 만나지 않는 직선은 단 하나 존재한다. 대신에 평면 위에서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A를 지나고 직선 L과 만나지 않는 직선은 여러 개 존재한다. 를 공준으로 내세운다. 이렇게 형성된 쌍곡 기하학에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보다 작게 된다. 타원 기하. 유클리드 기하의 평행선 공준 대신에 평면 위에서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A를 지나고 직선 L과 만나지 않는 직선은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다. 를 공준으로 내세우며 여기에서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180도보다 크게 된다.
개념 33. 해석기하, 변환기하. 해석기하. 데카르트가 창안한 기하학으로서 좌표 개념을 도입하여 도형을 다루는 것을 의미한다. 유클리드는 직선, 원 등의 도형을 전체적이고 종합적으로 파악한 반면에 데카르트는 직선이나 원을 분해하여 직선이나 원 위에 있는 각각의 점을 연구하였다. 데카르트는 직선이나 원 위에 있는 점의 좌표 x, y에서 x와 y 사이에 성립하는 방정식의 관점에서 도형을 연구한 것이다. 데카르트의 해석기하 또는 좌표기하와 대비되는 관점에서 유클리드 원론의 기하학을 종합기하 또는 논증기하로 명명하기도 한다. 변환기하. 클라인은 당시까지 발달된 여러 기하학을 변환을 중심으로 체계적으로 분류하고자 하였으며 이러한 클라인의 시도를 변환기하적 관점이라고 한다. 변환기하적 관점이란 도형의 성질을 변환의 관점이나 함수적 관점에서 파악하는 것을 의미한다. 개념 34. 기하 영역에서의 수학화. 국소적 조직화와 전체적 조직화. 국소적 조직화는 공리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학습자가 접하고 있는 영역에서 참이라고 인정되는 사실, 즉 학습자의 실제로부터 시작해서 부분적으로 조직화하는 것을 말한다. 전체적 조직화는 기하의 전체 영역을 정의와 공리로부터 출발하는 공리체계로 조직하는 것이다. 유클리드 원론과 같은 체계적인 조직화 방식이 바로 여기에 속한다. 국소적 조직화, 정의하기, 증명하기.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서로 어떻게 관련되는가를 조직화하기 위해서 여러 성질들 중에서 어느 하나를 다른 것으로 이끌어내는 기본 성질로 설정할 수 있다. 기본 성질로 설정하는 과정이 바로 프로이덴탈이 주장하는 정의하기이다. 평행사변형의 성질들을 조직하는 수단으로서 정의를 도입하고 그 성질들을 증명을 통해 국소적으로 조직화함으로써 학생들 스스로 명제를 만드는 경험을 할 수 있다. 증명은 국소적 조직화 과정에서 그 필요성이 자연스럽게 부각되며 이렇게 지도된 증명만이 수학적 안목이 되어 일상생활 및 과학의 도구로서 실제적인 응용성을 갖게 된다. 그러므로 학생들이 자신의 수학적 실제로부터 부분적으로 조직화하는 국소적 조직화 경험을 통하여 조직화의 수단으로서의 증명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증명의 의미를 이해하는 활동이 이루어져야 한다. 정의, 정리, 증명의 순서로 이루어지는 증명교육은 지식의 자연스러운 발생의 순서를 거꾸로 뒤집는 오류를 범하는 것으로서 프로이덴탈은 이를 반교수학적으로 전도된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한다. 프로이덴탈은 수학의 역사와 수학자들의 실제적인 수학적 활동에 대한 고찰을 통해 정의는 처음부터 제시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제들을 논리적으로 연결하기 위한 연역의 고리로서 필요한 것이며, 증명은 여러 성질들을 조직하기 위한 활동이며 정리는 이러한 조직화 활동의 결과물임을 주장하였다.
개념 35. 수직적 관련성과 수평적 관련성. 개념들 간의 수직적 관련성이란 개념들 간의 위계구조, 즉 개념들 간의 계통성을 일컫는다. 다시 말해서 개념 A와 개념 B가 수직적으로 관련되어 있다는 것은 개념 A와 개념 B 사이에 논리적인 종속관계가 성립한다는 것이다. 개념들 사이의 수평적 관련성을 구축했다는 것은 어떤 대상이나 현상을 여러 개념을 통해 동시에 파악하는 것을 의미한다. 수평적 관련성으로 연결된 개념들은 독립적이면서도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맺는다. 개념 36. 장애의 원인 및 교수학적 시사점. 개념의 개별화. 학생들은 개념을 개별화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학생들이 각각의 개념을 분리된 것으로 파악한다는 것이다. 학생들은 개념들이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개념들 사이에 칸막이를 설치하여 개념을 개별화하고 구획화하는 경향이 있다. 개념의 고착화. 개념을 특정 맥락에만 고착시키는 경향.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제시한 그림, 즉 개념 사례를 그 개념과 강하게 결부시켜 개념을 개념 사례에 고착시키는 것. 개념의 본질적 요소와 비본질적 요소를 구분하지 못한다. 학생들의 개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시된 시각적 보조장치가 개념을 비조작적인 것으로 왜곡하는 것이다. 딘즈의 수학적 다양성의 원리의 관점에서 학생들에게 비본질적인 성질의 다양한 변형을 제시함으로써 비본질적인 성질과 본질적인 성질을 비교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학생들은 본질적인 성질과 비본질적인 성질을 분리해낼 수 있을 것이다. 선행 개념의 방해. 어떤 대상에서 두드러지는 개념은 그 대상을 다른 개념으로 해석하는 것을 방해하기도 한다. 즉, 문제에 분명하게 제시되어 있어서 기하 그림을 해석하는 데에 먼저 이용된 선행 개념은 그 그림을 다른 개념의 관점에서 재해석하는 것을 방해한다. 개념 37. 증명과 수리철학. 증명은 절대주의에서 수학 명제가 참임을 밝히는 정당화의 수단으로, 준경험주의에서는 발견의 수단으로, 그리고 사회적 관점에서는 확신과 설명의 수단으로 파악되었다. 또한 절대주의 수리철학에서는 증명의 종합적 측면을, 준경험주의에서는 증명의 분석적 측면이 부각되었다. 새 수리철학에서 부각된 증명의 측면은 외형상으로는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현재의 문제를 조사하여 추측을 형성하는 발견의 맥락 이후에 그 추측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조사하는 정당화의 맥락이 오며 마지막으로 그 결과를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여 확신시키는 사회적 맥락이 온다. 또한 증명은 결론이 참이기 위해서 우선 만족되어야 할 선행 조건을 탐색하는 분석적 방식과 그러한 선행 조건을 공리와 정의에 근거해서 가정으로부터 이끌어내는 종합적 방식이 통합된 역동적 사고 과정이다.
개념 38. 라카토스 증명의 의미 두 가지. 라카토스가 주장하는 증명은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는데, 증명의 본질은 사고실험이라는 것과 증명 절차는 추측을 부분 추측으로 분해하여 그것을 이미 알고 있는 것과 연결시키는 과정이라는 것이다. 먼저 증명의 본질이 사고실험이라는 것은 준경험적인 학문 체계로서의 수학에서 증명이 발견의 수단임을 시사한다. 사고실험은 머릿속에서 어떤 대상들을 다루면서 사고활동의 결과를 관찰함을 의미한다. 따라서 증명은 곧 사고실험이라는 관점은 사고실험을 통한 증명의 재검토 과정에서 반례에 의해 증명과 추측을 반박하고 개선함으로써 새로운 개념을 발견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다음으로 증명이 추측을 부분 추측 또는 보조정리로 분해하여 그것을 가능한 한 멀리 떨어져 있는 지식체에 포함시키는 것이라는 라카토스의 관점은 분석적 방식으로서의 증명을 강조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개념 39. 증명학습 실태 관련. 1. 증명 방법의 어려움. 증명 지도에서 분석적 방식을 과감하게 도입하여야 한다. 분석적 방식을 통해 증명 방법을 찾고 종합적 방식으로 증명 방법을 정리하는 역동적인 추론 과정을 학생들에게 보여줌으로써 학생들 또한 분석적 방식과 종합적 방식을 적절히 활용하여 증명을 수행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어야 한다. 2. A이면 B이다 형태의 명제 해석의 어려움. 학생들이 익숙해져 있는 보통 문제의 조건에 해당하는 가정만을 제시하고 가정으로부터 성립될 수 있는 결론을 스스로 탐색하게 함으로써 탐색된 결론이 어떻게 성립할 수 있는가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증명이 자연스럽게 필요해지도록 하자는 것이다. 3. 정당화 수단으로서의 증명의 한계. 정당화 수단으로서의 증명과 함께 조직화 수단으로서의 증명을 지도할 필요가 있다. 4. 기호 사용의 어려움. 증명에서 기호를 더 점진적으로 도입함으로써 기호를 급격하게 사용하는 현재의 지도 방식을 보완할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가정과 결론, 증명을 말로 설명해 본 다음에 그것을 다시 기호로 나타내도록 지도하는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다. 개념 40. 증명 교수학습 개선 방향. 1. 분석적 방식과 종합적 방식의 통합. 준경험주의에서 강조하는 증명의 분석적 양식과 절대주의에서 강조하는 증명의 종합적 방식이 통합된 역동적인 수학적 사고활동으로서 증명을 지도할 필요가 있다. 결론이 성립하기 위한 전제 조건을 탐색하는 분석적 방식을 통해 증명 방법을 찾고 종합적 방식을 통해 증명 과정을 정리할 수 있도록 증명을 지도해야 한다. 2. 발견의 맥락과 정당화의 맥락의 통합.
학생들에게 증명해야 할 완전한 명제를 제시하는 대신에 가정에 해당하는 조건만을 제시하고 그 조건으로부터 성립할 수 있는 결론을 발견, 추측하도록 한 다음에 발견한 결론이 참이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증명을 수행하도록 하자는 것이다. 3. 조직화 수단으로서의 증명의 도입, 프로이덴탈의 수학화 지도론을 반영. 수학의 역사를 살펴보면 정의는 처음부터 제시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제들을 연결하기 위한 연역의 고리로서 필요한 것이며, 증명은 여러 성질들을 조직하기 위한 수단이며, 정리는 이러한 조직화 활동의 결과물이다. 수학화의 도구로서 연역을 재발명하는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학생들을 격려해야 하는데, 정의가 아닌 정의하기와 증명이 아닌 증명하기를 학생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할 것이다. 정당화 수단으로서의 증명과 함께 조직화 수단으로서의 증명을 학생들에게 지도함으로써 증명의 다면적 측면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4. 도형의 성질에 대한 다양한 경험의 필요성. 증명을 본격적으로 지도하기에 앞서 학생들에게 도형을 관찰하고 도형의 성질들 사이의 관련성을 파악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경험하도록 해야 한다. 5. 사회적 구성주의 관점의 도입. 증명에 대한 사회적 관점을 완화시켜 증명교육에 적용한다는 것은 학생들에게 확신의 수단으로서의 증명을 경험하도록 하고 타당한 증명에 대한 최종 판단은 교사의 권한에 맡기는 것을 의미한다. 확신의 수단으로서의 증명을 경험할 수 있는 학습 상황으로 소그룹 협력학습을 고려해 볼 수 있다. 소그룹 협력학습에서 자신이 탐색한 증명 방식을 다른 학생에게 설명하고 다른 학생들에게 그 증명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세심하게 따져보도록 함으로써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의미 있는 증명의 구성을 도모할 수 있을 것이다. 6. A이면 B이다 형태의 명제 이해. A이면 B이다 형태의 문장을 점진적으로 의식화시킬 필요가 있다. 초등학교 수준에서부터 A이면 B이다 형태의 문장을 암묵적으로 지도함으로써 A이면 B이다 형태의 문장에 점진적으로 익숙해지도록 해야 한다. 7. 증명교육의 양에 대한 제고. 학생들이 재발명하고 증명할 가치가 있는 내용만을 정선하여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충분히 숙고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증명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수학적으로 사고하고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힘을 육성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